안녕하세요. 아, 그것 노잉댓입니다. 오늘은 기획 컨텐츠로 손에 잡히는 시사 트렌드 일 탄 메타버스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이 전 세계를 강타하면서 물리적인 교류가 어려워지고 있는 요즘, 사람들은 온라인에서 현실과 유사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서비스를 원하고 있습니다. 현실의 나와 전혀 다른 또 하나의 나를 창조해 살아가는 세상, 바로 메타버스입니다. 현실 세계를 의미하는 유니버스와 가공, 추상을 의미하는 메타의 합성어로 삼 차원 가상세계를 뜻하는 메타버스, 게임이나 프로그램, 앱 등을 통해 이용자들이 상호 물품 거래나 창작 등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말하는데요. 메타버스라는 개념은 미국의 에스에프 소설가인 닐 스티븐슨의 천구백구십이 년작인 사이버펑크 소설 스노우 크래시에서 유래했는데요. 이후 미국의 아이티 기업인 엘사가 만든 게임 세컨드 라이프가 크게 인기를 끌면서 메타버스가 널리 알려졌다고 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을 포괄하는 메타버스에는 현실적인 요소와 비현실적인 요소가 공존하는데요. 메타버스에는 가상세계 이용자가 만들어내는 유지씨가 상품으로서 가상통화를 매개로 유통되며 현금화도 가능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상현실, 증강현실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제 메타버스는 실체 없는 유흥이 아닌 실생활의 일부로 가깝게 자리하고 있는데요. 패션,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산업의 기업들이 메타버스의 세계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터넷 포털 기업인 N사는 자회사를 통해 증강현실 기반의 삼 차원 아바타 앱인 제페토를 출시해 국내 유수의 엔터테인먼트 회사들로부터 투자금을 유치해 화제가 되었고, 지난해 구월에 제페토에서 열린 아이돌 그룹 블랙핑크의 가상팬 사인회는 오천만 명 가까운 이용자가 다녀갔다고 합니다. 미래에는 브이알 기기를 활용한 메타버스가 대세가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한마디로 리얼리티에 대한 거대한 혁명이 아닐 수 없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더욱 가속화되고 있는 메타버스, 인류에게 다가온 또 하나의 신세계이자 사회적인 기회이기는 하지만 그 세계를 어떻게 이해하고 적응해 나갈지에 대한 숙제는 우리들의 몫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손에 잡히는 시사 트렌드 일 탄으로 준비한 메타버스의 정의, 기원, 의미, 특징, 사례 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내용이 만족스러우셨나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보다 알찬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